제약회사고요. 종땡당, 예, 연구소고요. 공기를 떼놓으셨네.
네, 변기 떼어놨고요. 뚫어주시기만 하면 돼요. 여기다 물을 내리면 안 내려가요.
안 내려간다.
똑같아요. 근데 한쪽 변기만 뜯은 거.
뚫어줄만해요. 한 12m 정도 지점에 이물질이 많이 있네요.
네.
뚫리고 나서는 이 지점이 잘 해결됐는지 확인하고 끝내면 될 것 같아요.
아, 알겠습니다.
자, 렌치 샤프트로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. 통수 후에 볼게요.
뭐가 좀 흐르지 않고 좀 체류되는 느낌이 있네요.
약간 경사가 안 좋은 것 같아요. 요 구간이 경사.
구배가.
왜냐면 여기서 이제 열리거든요. 이렇게 열리잖아요.
아, 예, 맞아요.
여기가 약간 처져 있어요.
아, 예, 구배가 안 좋구나.
네. 처져 있으면 예를 들어서 이제 주철 배관이면 약간 이렇게 이격이 났을 수도 있고요.
사이즈 자꾸만.
배관하고 부속하고 약간 턱이 있을 수도 있고요.
하기야 주철이면 이게 이렇게 해서 맞아요. 구배가 생길 수 있어요. 한쪽으로 쏠리면.
여기서부터는 이렇게 열리잖아요.
알겠습니다.
여긴 잠기고.
뭔 말인지. 예, 됐습니다.
이젠 잘 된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다.
예, 뚫린 것 같네요.
네.
애쓰셨어요. 혼자서 어떻게 하나 했더니 그래도 기술자는 다르네.
네? <laughs> 자, 렌치 샤프트로 해결을 했네요.
역시. 수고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